해봐. 숫자 세봐.
4, 1, 2, 8, 7, 6, 5, 4,
10, 9, 8, 7, 6, 5, 4, 3,
3, 2, 1, 땡,
2, 1, 땡. 봄이 혼자 해봐.
1, 5,
1, 5.
3,
처음부터 해봐. 10,
7, 9, 8,
9, 8. 그러면 히브리어로 해볼까?
5,
אחת,
아따, 두달, 다섯, 아도바,
שתיים, שלוש, ארבע, חמש,
다메시, 데스, 세바,
שש, שבע, שמונה,
두분에, 세타,
תשע, עשר.
에테,
영어로 해볼까? 1, 2, 3, 4, 5,
1, 2, 3, 4, 5, 6,
6, 7, 8, 9, 10.
7, 8, 9, 10.
아랍어로 해볼까? واحد,
아우,
اثنين, ثلاث,
아아우, 알럿,
أربعة, خمسة, ستة, ستة,
알루바, 데메스, 테, 티테.
سبعة, سبعة. 왜 안 해? سبعة, ثمانية, تسعة, عشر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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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عشرة. 아빠 잔다.
안 해.
לילה טוב.
아빠 안 해요.
안 돼?
아빠 보내좀.